삼 단이에요, 제 아이디가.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자, 이제 시작이 됩니다. 가겠습니다. 그 구단 아이디도 있고, 예, 실명 아이디도 있고 한데 지금 비번이 기억이 안 나요. 비번이 기억이 안 나서 어, 그냥 일단 기억나는 걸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오 단부터는 너무 말도 안 되게 무리하면 안 돼요. 예, 무리하면 안 됩니다. 일단 천천히 가야 돼요. 예, 어느 정도는 그 기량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예, 너무 말도 안 되게 무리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점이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간다는 마음으로 둬야 됩니다. 천천히 따라간다는 마음으로. 예. 벌써 이제 두는 게 어느 정도 이제 그 모양을 갖추고 두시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면 안 됩니다. 오, 여기서부터 좀 어렵네요. 자, 여기서 어디를 두는 게 맞을까요? 벌리는 게 맞는 건지, 비는 게 맞는 건지. 천천히 뭐, 어, 한번 지키고 두겠습니다. 그쵸, 그쵸. 예. 아니, 저 이 아이디로는 바둑 안 둡니다. 바둑 안 두고, 어, 이거, 이, 근데 아이디가 이, 이 저기, 제가 바둑 팔이라는 아이디인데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뭐 예전에 뭐 딴 거 뭐 만드, 딴 거 때문에 만든 것 같아요. 아이디를. 아, 벌써 일단 두는 게 다르죠. 야, 이렇게 둬서 다섯 점 어떻게 잡지? 일단 좀 들어가자. 아, 이거 봐요. 안 받아주세요. 좀, 아, 좀, 그, 권위가 많이 떨어졌네요. 예, 고수의 권위가 많이 떨어졌어. 인공지능 때문에 다 배려놨어. 예. 안 받아, 안 받아. 옛날에 이거 다 허용됐는데. 이거 손 빼는 거 옛날에 상상도 못했죠. 그쵸? 아, 요즘에는 뭐 그냥 다 손 빼버리시니까. 아, 이게 뭐, 쉽지 않아요, 이제는. 예. 좋은 시절 다 갔습니다. 좋은 시절. 인공지능 없던 시절에는 뭐 사실 뭐, 그쵸. 예, 거의 법이었죠, 법. 근데 지금은, 지금은 안 통합니다, 그런 게. 음, 천천히 가야 하는데, 어디서부터 가야 될까요? 야, 이게 다섯 점도 참 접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또 말이 많아지죠. 사실 저도 이렇게 계속 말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 말을 계속 하는 게 저도 뭐 아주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도 말을 해야죠. 갑자기 거길 미니까 약간 당황스럽네요. 와우. 이분 좀 호전적이시네요.
그쪽이 선수니까. 오, 이거를 <clears throat> 어, 확실히, 예, 확실히 타이젬 오 단부터는 이, 그, 뭐라 그래야 되죠? 보법이 다르대요, 보법이. 예, 보법이 달라요. 배운 바둑이야, 배운 바둑. 어, 뭐, 달라요, 확실히. 보법이 다릅니다. 확실히 그, 음, 좀 긴장하면서 두 개 하네요. 어떻게 둬야 되는 거냐. 끊고, 일단 한 번 더 밀고, 노타임으로 두신다. 여기도, 음, 보법이 다릅니다. 일단 뭐 나가야겠는데요? 자, 자세 바꾸고. 확실히 깐깐하죠, 두시는 게. 역시 오-, 타이젬 오 단이 제가 보기에는 그 어느 정도 이제 기준인 것 같아요. 예, 어느 정도 어디 뭐, 예, 나 바둑 좀 둔다, 예, 라는 기준이 오, 타이젬 오 단인 것 같아. 타이젬 오 단이면 어디 가서도, 예, 어디 가서도 뭐 바둑 좀 두네 소리 듣는 것 같습니다. 아, 거기를 하나 해놨어야 되나? 어, 거기 끊기니까 좀, 좀 괴롭네요. 어, 그거 좀 기분 나쁘네. 어쩔 수 없는데요. 어쩔 수 없는데. 제가 사실 타이젬, 오로, 한큐 다 있습니다. 아이디는. 예, 다 있는데 이제 뭐 제일 많이 그래도 일반인 분들이 계신 데가 타이젬이라 제가 오늘 타이젬을 둔 거예요. 내일도 뭐 약속 그 공, 공지, 고지한 대로 여덟 시에 방송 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 잘 두셔. 오 단이 거의 기준점 같아요. 오 단, 오 단과 오 단 밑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요. 어, 이걸, 이걸 연결을 안 해요? 이거 큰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걸 왜 연결 안 하지? 야, 이거를 그냥 버리시네. 야, 놀랍습니다. 갑자기. 이거는 좀 손해 봤겠죠?
그래요? 내일 마지막 대선 토론인가 보네. 아, 그럼 시간을 좀, 예, 한번 변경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더 일찍 하든가 아니면 더 늦게 하든가. 어우, 깐깐하셔. 거길 바로 뛰어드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거길 바로 뛰어드세요. 기술 들어갑니다. 기술. 예, 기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기술 들어갔는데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오호, 야, 이거 배우셨나 보다. 아, 어제 배우신 것 같아. 그쵸? 아, 뭔가 배운 형태 같아요. 어우, 너무 자신있게 두시잖아요. 이게 좀 느낌이 딱 오죠? 손이 굉장히 빨리 나가잖아요. 어제 공부했어, 어제. 예, 어제 공부한 거라 거침이 없으시잖아요, 두는 게. 이게 바둑을 잘 두시려면 눈치가 빨라야 돼요, 또 눈치. 야, 이거 상대방이 이거 공부하고 왔구나. 예, 요런 게 이제 딱 감으로 오셔야 됩니다. 야, 이분이, 이분이 공부하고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거기까지. 일단 이건 늘고, 저건 찔러 놓고 두는 게 난 거냐, 그냥 넣는 게 난 거냐. 깐깐하십니다. 굉장히 빨리 두시면서. 근데 이제 고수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빨리 두면은 더 좋죠. 예, 사실은. 상수 쪽에서 더 좋죠. 빨리 둬주면. Thank you죠. 이런 thank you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뭐 같이 속기로 둬주면요, 당연히 상수 쪽에서 유리하죠. 예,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거는 해보다 만한 거예요. 해보다. 어, 근데 잘 두신다. 오 단, 오 단 이렇게 잘 두신다고요? 믿을 수 없는데요. 오 단 이렇게, 이렇게 잘 두나 진짜? 와, 타이젬 오 단이 이렇게 잘 둔다고요? 믿을 수가 없는데? 뭐, 뭐 엄청 거침없이 빨리 두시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빨리 둬주시면 고수는 행복하다. 예, 고수는 행복합니다. 상수 쪽에서 행복하죠. 이거는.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일반인들이 그 독학으로 어, 몇 단까지 될 수 있느냐 뭐 이런 얘기 하시는, 오우, 너무 세게 두시는데 이분? 예, 깜짝이야. 고길, 미니 거길
하나, 둘,
갑자기 고기를 끊으셔요. 독학으로 어, 그 어디까지 갈 수 있냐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게 기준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타이젬 오 단? 네. 타이젬 오 단이 거의 기준 아닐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하나, 둘, 하나,
인생 가라 가라 하면은 저기까지 된다. 칠 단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묘하게 묘하게 당했습니다.
아, 뭔가 더 잘 될 수 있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분 왜 이렇게 세게 두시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타이젬 오 단까지 되시는 것도 상당히 기재가 있어야, 예, 된다고 봐야죠. 오, 이분 뭐 날라다니시는데? 야, 씨. 진짜예요? 타이젬 오 단이 <laughs> 진짜 이 정도 두신단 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믿을 수가 없는데? 믿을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어? 야, 이분 왜 이렇게 과감하게 두시지?
하나,
저 귀를 버리고 이 변을 그냥 통으로 잡으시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무슨 시합 두는 것 같아요, 저 지금. 근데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 이분 오 단 아니다. 그쵸?
하나, 둘,
이분 오 단 아니야. 말이 안 돼. 예. 이분 오 단 아니야. 예. 말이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씨, 이거 다 잡으러 오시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이거 안 보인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안 보인다. 어, 안 보여요. 여러분, 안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이분 오 단 아니시에요. 이분 아니셔. 아무리 봐도 오 단은 아니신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그렇게까지 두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음...
마지막입니다.
시합을 두고 있네요. 시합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입니다. 시간 없습니다. 아, 시간 없어요. 일단 뭔가 떡수를 두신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뭐 떡수를 둔 느낌인데 보죠. 진짜 떡수인지 아닌지.
마지막입니다.
저도 시간이 없어서 같이 시간이 없는데 이게 죽, 안, 안 죽는다고 마인드로 가는 거죠.
마지막입니다.
음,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참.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이분이 시간 공격까지 하세요, 지금.
마지막입니다.
시간 공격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시간 공격까지 하십니다.
마지막입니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게 마우스, 마우스 미치겠다 이거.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우스부터 당장 바꿔야지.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우스부터 바꿔야겠어요. 아, 진짜 짜증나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뭐야 이건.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아, 진짜 무슨, 네, 시합을 두는 것 같네, 시합을.
마지막입니다.
<laughs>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이분은 오 단은 확실히 아니세요. 예, 너무 잘 두시는데. 잘 뒀습니다.